어, 이거 드루이드로는 곧장, 아니 곧잘 이기거든요. 드루이드 그 단단함, 이동하는 성 같은 그 단단함으로 이기긴 하는데, 전사도 잘하면 좋은데 내가 전사 잘할 수 있을까? 갑니다. 노래방이에요. 음. 으아, 떨린디. 얼라분들이 잘해주실 거예요. 다들 잘해줄 거야. 이거 괜히 저쪽 호드 무반으로 가면은 오히려 지키고 있어갖고 빡셀걸 더 라고 해서 중앙으로 갈라 그랬는데 중앙도 빡세. 무반으로 간다. 무반으로 가자. 어, 왜 이렇게 느린 거 같냐? <laughs> 빨리 좀 가자, 멧돼지야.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호드들, 어, 눈초리를 피해갖고, 어, 나 전투군주라는 칭호가 있네. 어, 유치해. 칭호 없음. 무사히 왔어요. 도적 같은 클래스가 여기 지키고 있을까? 아니네.
너무 멀리 있습니다.
가로막기! 가로막기! 저거 탑승 안 되겠죠? 왔, 어, 왔다. 흑마다. 주문반사? 어디지?
대상이 없습니다.
뚜시! 어, 좋아, 좋아, 좋아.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자, 당황하지 말고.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와, 보름달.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주문반사. 의샤. 어, 방벽 쓰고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아, 운무님한테 이동해야 되는데. 가로막기! 좋아.
너무 멀리 있습니다.
일어나면 바로 충격파. 충격파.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운무님. 오이샤, 오이샤, 오이샤. 자, 주반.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어, 주인공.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야, 가로막기가 안 돼. 어, 잠깐만. 상대편 사지가 공들었죠? 으쌰. 어, 꼽나? 무난히 꼽나요? 자, 상대편 사제가 지금 기수. 잘 물었다. 지금 에이치피 사십 퍼센트, 삼십, 이십, 십. 믿고 내려가자. 사 퍼센트. 상대 기수 피 사 퍼센트, 이 퍼센트. 그렇지! 꼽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오. 오, 기수님들 멋져요. 멋져요. 어, 짱짱. 오, 다들 잘하신다. 여러분들, 이게 얼라이언스의 저력입니다. 치카라. 좋아요, 좋아요. 다행이다. 여기에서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 어라? 나 공포. 뚜시! 어, 야, 야, 야. 간다, 주반. 아이, 구차하게. 그러지 마! 재물. 속아? 속아. 괜찮아, 괜찮아. 아, 혼돈의 화살 안 되고. 오 초, 사 초, 삼 초. 아, 이 초. 잠깐만. 이 초. 주문반사. 아, 주반 때렸는데. 혼돈의 화살이 왜 주반이 안 됐지? 지금 얼라이언스도 깃발을 들었어요. 어디 보자. 호드 깃발이 어느 쪽으로 나오는지 봐야 돼. 이거 호드 쪽에 지금 기수가 없나 보다. 다행이다. 우리 드루이드님 지금 흑콩님, 어, 깃 들었죠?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어, 깃발 제가 들었고요. 인수인계 짱이었어요. 어. 다른 거 반사한 것 같아요. 즉시 기술도 반사라. 하긴 그렇겠죠. 어. 타이밍 좋게 내가 흑마법사님이 혼돈의 화살 시전하는 걸 못 봤어. 근데 혼돈의 화살이 오겠다 싶어갖고 미리 그냥 눌러놨거든요. 이동하자. 어. 급장 썼어요 지금. 헤드님이랑 같이 가야지.
호드 기수가 지금 주반으로 나갔는데. 페레 전개. 왔다. 흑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주반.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이 점 꼽았고. 저쪽에서 공을 왔는데 되게 어설프게 공이 왔죠? 야, 그래, 죽여라! 죽어도 된다! <laughs> 됐어. 이 대 영이에요. 음. 무난한 경기입니다. 나 몇 번 죽었지? 아무것도 한 거 없이 그냥 두 번. 근데 깃발. 깃발이라도 잘 꼽았으니까. 와, 저거 흑마가 괴롭히니까 방특은 힘을 못 쓰겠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요거 잡고. 전사는 이거 기술이죠. 혼돈의 화살 끊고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충격파. 나이스. 진기림 나이스. 가자. 나라 멧돼지야. 전사가 센 게 아니에요. 이건 내가 센 게 아니라 상대편이 기수가 없어갖고 운 좋아서 이기는 것 같아. 이거 상대가 좀 잘 버티는 기수님 계셨으면은 나 바로 털렸을 것 같은데. 좋아. 요거 내가 들고요. 그래도 호드 쪽에서도 포기 안 하고 지금 계속 공으로 온다. 커트 하려고. 저쪽에 도적이 있었으면은 되게 힘들었을 것 같아요. 도적 없는 게 천만다행이야. 기수하고 도적 없는 거. 요즘 도적들도 너무 아파가지고. 다른 것보다 전장에서는 암살 도적이 너무 아파요.
자, 넘어가자. 오라차. 와. 와, 가로막기로 꽤 멀리 왔는데? 바로 꼽아버리죠. 이겼다. 무난합니다. 힐러님하고 우리 얼라이언스 딜러분들 되게 잘했다. 좋습니다. 오, 망토 팔백사십짜리 먹었어요. <laughs> 이 캐리 장비 진짜 안 좋았는데 나이스다. 아리가또요. 음. 아, 팔백이십오짜리 망토 끼고 있었죠? 좋아. 좋아, 좋아. 부두송 전사했습니다. 요번에 운 너무 좋았네요. 버스 감사해요. 아유, 고맙습니다.